자, 가봅니다. The invention. 어떤 발명품이 나왔네요. 자, 뭐에 대한 발명품인가 봤더니 mechanical clock. 예, 기계적인 어떤 기계식 어, 시계. 기계식 시계가 딱 나왔어요. 그런데 이것은 was influenced by. influence 하면 여러분 영향을 끼치다니까 앞에 있는 게 원인, 뒤에 있는 게 결과인데요. 지금처럼 influenced가 수동태로 나오면 화살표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저도 바꿉니다. 다시 갑니다. 이렇게요. 그렇다면 뒤에 있는 게 원인, 앞에 있는 게 결과가 되겠죠. 앞 뒤에 있는 게 선행사건, 앞에 있는 게 후행사건. 다시 갑니다. 자, 기계식 시계가 만들어졌어요. 아, 뭐 때문에요? 그 원인이 뭔데요? 예, monks. 수도사들. 아, 수도사라니요. 누구죠? 네, 살았던 수도사요. 어디에서요? Monastery에서요. Monastery 수도원이거든요. 수도원에서 살았던 수도 승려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오늘날의 mechanical clock 바로 이거라고요. 음. 근데 이 수도원은 도대체 어떤 곳인데요? 자, 꾸며주자. 예, 옛날의 수도원은요. 물론 지금도 그러겠지만 the examples 견본이었습니다. 사례였습니다. Order 질서라던가 늘상 있는 루틴, 정해진 틀에 박힌 그러한 일상 혹은 질서의 예시였던 수도원에서 살았던 monks, 수도사들에서 만들어진 게 바로 기계식 시계래요. 음. 자, 그러면 A 가보자. Time, 시간은 말이죠. Determined by 다음과 같은 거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다음과 같은 게 뭔데요? 예, watching, 지켜보는 거예요. 뭐를요? 길이를요. 어떤 길이요? 예, the weighted rope. 어떤 끈을 본대요. 그런데 그 끈이 어떤 끈인가 봤더니 weighted rope니까 뭔가 무게가 실린 좀 무거운 그런 끈의 길이를 이렇게 지켜보면 시간이 흐른다는 걸 안대요. 근데 이거 너무 논리가 뜨죠. 아니, 갑자기 끈은 갑툭튀 아닙니까? 끈이 왜 나와? 그쵸? A는 당연히 아니겠습니다. B번 가보자. 네, 그들은 말이죠. Had to keep accurate time 해서 그런 그들은요 어, 아주 정확한 시간을 지켰어야만 했습니다. 왜냐고요? Monastery, 수도원은요, bell, 예, 종이 빵빵빵 치거든요. 어, 이거 아까 맨 주어진 문장의 마지막이 수도사, 수도원 이런 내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a monastery, 내가 가리키는 건 monk, 수도사들이 되겠구나. 왜? B번 아주 강력합니다. C번 먼저 가보자. People, 사람들은요, started to follow mechanical time of clocks. 어떤 시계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계적 시계, 시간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요. 지금 우리 기계적, 어, 기계식 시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시계가 옛날 수도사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해서 지금 우리로 하여금, 독자로 하여금 초점이 옛날 수도사들한테 데리고 간 다음에 다시 기계적 시계가 나오면 안 되겠죠. 왜? 누가 있으니까? 수도사들이 등장하니까요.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B로 갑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B로 고정해 놓고요. B의 내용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수도사들은요, 정확한 시간을 지켰어야만 합니다. 아, 뭐, 뭐 하기 위해서. 예, 수도원에 있는 이 종이요, could be rung. 땡그랑, 땡그랑 울릴 수 있도록. 어떻게요? 예, 규칙적인 intervals, 간격을 두고요. 아, 왜요? 예, 알리려고요. 뭐를요? Seven hours of the day. 하루 중에서 일곱 시간에 해당되는 일곱 시, 즉 일곱 시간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하루 중에서 일곱 시간은 도대체 뭔데요? 예, 과거분사 피피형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줄 수 있겠죠? 그래서 reserved for prayer, 즉 어떤 기도, 기도하는 어떤 기도 시간 혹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reserved, 즉 보유된 혹은 어, 뭔가 지정된, 미리 이렇게 예약된, 지정된 날에 일곱 시간을 announce, 알리기 위해서 규칙적인 인터벌을 두고 종이 울릴 수 있도록 아주 정확한 시간을 지켜야만 했었습니다. 이게 바로 수도사들의 특징이고 수도원의 특징이 되겠죠. 자, 초기 시계들은요, were nothing more than 다음과 같은 것 이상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저 이 정도였을 뿐입니다. 예, 다음과 같은 것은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요 정도였어요. 그래서 지금 nothing more than을 just로 바꾸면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오겠죠. 초기 시계는요, 이거에 불과했어요. 아, weight, 무게인데요. 혹은 무게추. 무게 혹은 뭐 앞에 A 부정관사까지 있으니까 뭐 무게가 실린 어떤 물건이 되겠죠. 무게추. 근데 뒤에 피피가 있어. 그렇다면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꾸며줄 거예요. 자, 무게추인데 어디에 딱 맞물려 있고 딱 어디에 붙어 있대요. 어디에? Rope. 헉! 이제 나왔다. Rope. 그러면 여러분 아까 rope 어디서 봤어? A에서 봤잖아. 그러면 당연히 A로 가져야 되겠죠. 자, 가봅니다. 자, 어떤 끈에 부착된 무게추. 선생님, 근데 그 끈은 또 어디 있어요? 예, 또 피피형이다. 아, 계속 꾸며줍니다. 어떤 끈이냐고요? Wrapped. 휘감겼어. 어디에? Round a revolving drum. 회전하고 있는 드럼에 휘감겨 있는 끈. 거기에 달린 무게추 이상 아니었어요. 옛날 초기 시계가 이 정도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끈을 봤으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A로 갈게요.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사람들은요, 시간을 was determined by 다음과 같은 거에 의해서 인지되고 결정이 됐는데요. 바로 뭐냐? 예, 다음과 같은 것을 지켜봄으로써 뭐냐고요? The length of the weighted rope. 즉 끈인데 여러분 무게추가 달려서 무거워졌잖아요. 그래서 무게가 더해진 끈의 길이를 보면서 아, 시간이 이렇게 지났구나 라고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pendulum이라고 하는 것 밑에 나오죠. 어떻게? 예, 흔들리는 축.
이거 아시죠? 네. 그래서 어, in the seventeenth century, 십칠 세기에 이 시계 추, 예, 흔들리는 추의 발견이 말이죠. 자, led to 나왔습니다. led to 나오면 여러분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원인, 뒤에 있는 게 결과. 다음과 같은 것을 야기시키다. 다음과 같은 결론으로 치닫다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조금 더 늦어지죠. 문, 우리는 여러분, 우리 눈과 뇌는 글자보다 이렇게 기호가 더 빠르죠. 그래서 화살표 방향으로 가신다면 앞에 있는 게 원인, 뒤에 있는 게 결론. 앞에 있는 게 뭐예요? Pendulum. 우리가 십칠 세기에 이 움직이는 흔들리는 추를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widespread use of clocks and enormous public clocks 라고 돼 있으니까 그래요. 우리가 시계도 사용할 수 있고요. 정말 큰 대규모 뭐 광장에 있을 법한 어떤 대중 clocks의 광범위한 사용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결국 keeping time, 시간을 준수한다는 것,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turn into 어떤 결과를 낳냐면 turn into도 여러분 화살표가 이렇게 네, serving time, 예, 시간에 복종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왜요? 우리 모두 다 시간에 얽매여 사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시간에 서비스를 바쳐야 돼. 복종해야 돼. 그러면 우리 인간의 자화상이 나오겠죠. 나머지 뭐만 나왔어요? C. 그렇다면 인간이 얼마나 시간에 얽매여 있는지 자세히 표현되면 정확히 들어맞는 글이 되겠죠. 가봅니다. C로 가자. People, 사람들은요, started to follow. 뭐 하기 시작하냐면, 네, 쫓기 시작합니다. 따르기 시작합니다. Mechanical time of clocks. 시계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계적 시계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준수하고 쫓아가기 시작합니다. 뭐 한다기보다 rather than their natural body time. 그들 몸의 생체 시계의 시계를 따른다기보다 기계적 시계의 그 시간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는 먹습니다. 왜요? 식사 때가 됐으니까. Rather than when they were hungry. 배고파서 먹는 건 아니고요. 식사 때가 돼서 먹고요. 또 went to bed. 잠자리에 듭니다. 왜요? 예, when it was time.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됐으니까. Rather than when they were sleepy. 예, 졸려서 자는 게 아니라 시간이 돼서 자죠. Even periodicals. 그래서 여러분 periodicals라고 하는 것은 정기간행물, 이런 잡지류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패션 이런 것들도 yearly, 연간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올해의 패션, 내년의 패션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시간 순서대로 쪼갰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지구상에 돌아가는 모든 세계는 had become orderly, 질서 정연하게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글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삼십육 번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단어들의 중복이 많이 보이죠. 수도사들을 잡아내는 they. 그래서 여러분 B에서 가지고 오는 것은 수도사들.
자, 근데 B에서 뭐가 보였어요? 끈 조각이 하나 보이네. 그래서 A가 끈 조각이 갑니다. 그러다 사람들이 시간에 그렇게 얽매여 산다면서요? Serving time 한다면서요? 예, 그래서 사람들의 자화상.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삼십육 번이 가지고 있는 이 글의 순서의 가치는 여러분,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단어들의 반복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잘 골랐을 거로 여겨집니다. 그러면 우리 삼십칠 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삼십칠 번 한번 정복해 보도록 하죠. 삼십칠 번 여러분 좀 어렵죠? 삼 점짜리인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푸셨는지 어, 궁금합니다. 삼십칠 번 들어가 보자. 삼십칠 번 we know부터 시작하는데요. 예, since절로 시작합니다. 뭐뭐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어요. 뭐를요? We can't completely eliminate our biases. 그래요, 맞아요. 우리는요, 우리가 가진 편견을요, 완벽하게, 완전하게 제거할 수 없죠. 사람마다 다 편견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이거 완전하게 제거 못해요. 근데 그걸 우리가 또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we need to try to limit. 우리는 뭐 할 필요성이 있냐? 우리 뭐를 노력해야 되는데 뭘 도대체 노력을 해줘야 되냐면 예, 제한을 거줘야 되겠죠. 뭔가 막아줘야 되겠죠. 뭐를요? 이렇게 harmful, 해로운 영향력을 limit, 제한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선생님, harmful effects가 뭔데요? 예, they, 그것들이 가져오는 그러니까 they가 바로 누구냐면 우리의 biases, 예, 편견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편견이 can have, 끼칠 수 있는, 우리의 편견이 가져올 수 있는 어디 위에다 끼쳐, 어디 위에다 가져? 예, on objectivity and rationality. 목 어떤 아, 객관성이라던가 아니면 합리성에 끼치는. 그런데 객관성이라던가 합리성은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되냐면 oh, decisions and judgment. 우리가 말이죠. 뭔가 의사결정하거나 판단할 때 아니면 우리가 뭔가를 judgment, 뭔가 판단해서 해야 할 때 그때 요구되는 것이 객관성하고 합리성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객관성과 합리성에 그것들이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고요. 그것들이 바로 뭔데요? 예, 우리의 편견이 끼칠 수 있는 해로운 영향력을 limit, 제한하고 뭔가 축소시킬 노력을 좀 해야겠습니다. 왜? 편견을 가지면 우리가 앞으로 이런 결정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저해시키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주어진 것은 바로 뭐냐면 예, 우리 모두 다 편견 가지고 있는데 이거 줄이도록 노력합시다. 뭐 이런 글이 되겠죠. 자, 그러면 가봅니다. A, if it did it. 그런데 그것이 잘 되면, 그것이 그렇게 되면 이라고 돼 있고요. 그게 그렇게 되면 we can move on. 우리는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고 and make an objective. 객관적이고 정보가 잘 충실히 반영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예. 잠깐만요.
주어진 이 박스가 문제점이거든요. 우리는요, 모두 다 bias 가지고 있죠? 이 bias를 좀 limit? 예, 좀 줄여야 되겠는데요. 아하. 그럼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책이 나와줘야 되겠는데? A번을 보시면 너무 갔어요. 왜? 우리가 그걸 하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And make an objective. 그리고 객관적이고 informed decision. 이제 바른 결정할 수 있거든요. 정보가 충분한 결정할 수 있거든요. 그게 뭔데? 뭔가 정확한 direction 안 줬는데 이미 너무 낙관적이야. 그래서 여러분, A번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나 또 모르죠. 자, B번 한번 가보자. 그리고 나서 해서 then은 여러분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는 말 아닙니까? 어떠한 방식을 썼어. 그리고 나서 we can choose an appropriate debiasing strategy. 예, 적절한 편견 줄이는, 편견을 반대하는 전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then이라는 시간의 경과가 나왔다면 뭐를 해주고 그 다음 이렇게 좋은 얘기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then이 나쁘지는 않아요. 우리 모두 편견이 있어요. 주어진 문장 보면 우리 모두 편견이 있어요. 줄이도록 노력합시다. 그리고 나서 줄이도록 노력하고 나서 적절한 전략을 짤 수도 있겠죠. 이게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직 모르죠. C번 갑니다. It is important. 그건 너무 중요해요. 예, 가주어라서 진짜 좋아합니다. 그게 뭔데요? 예, that 진주어. We are we. 우리는 알아야 돼요. 뭐를요? 언제 one of our cognitive biases. 우리의 그 인지적인 편견 중에 하나가 activated, 활성화되고 동작 작동하려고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아, 그리고요. 예, make a conscious choice. 그래서 의식적인 선택을 좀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To overcome that bias. 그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중요해요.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 사람은 인식을 바꾸자 뭐 이런 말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삼십칠 번 글의 순서가 어려운 요즘 경향을 좀 말씀드릴게요. 어, 어떤 주어진 글이 있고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가 있었을 때 예전처럼 쉬운 글의 순서는 단서가 너무 많았어요. 뭐 however, yet 해서 반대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지시사, this, that 이런 걸로 인해서 앞에 말을 끌어온다거나 아니면 삼십육 번처럼 동, 어, 이렇게 동일시되는 앞에 언급했던 단어를 다시 한번 언급한다거나 이런 방법이 있는데 요즘 어려운 삼십칠 번 글의 순서는 단서가 없어요. 단서가 없어서 사실은 이게 꼭 그렇게 돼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삼십칠 번, 즉 삼십칠 번에 포진되어 있는 글의 순서인데 삼 점이야. 얘네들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 A는 좀 아닌 것 같아. 근데 B하고 C는 둘 중에 하나가 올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얘보다는 얘가 더 확실해 라고 해서 여러분 B가 올 수도 있겠지만 얘는 세모고 얘가 조금 더 맞아 라고 한다면 이 방식을 따라줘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보시면 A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일단 결과값이 나오고 뭔가 어, 해결책을 준 이후에 문제가 나오죠. 그렇게 하시면 네, 조금 더 결정 잘 하실 거예요. 결정 잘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고요. B번은 해결책의 어떤 프로세스, 과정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거 하세요. 그런데 아직 해결책은 안 줬거든요. 그래서 C가 해결책인 것 같은데 가보니까 인식 전환부터 하세요라고 해결책을 찝어주죠. 자, 그래서 우리는 C로 한번 가보는 겁니다. 다시 갈게요. We need be aware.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냐면 예, 인식, 뭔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Of the impact of the bias. 즉 편견이 가지고 있는 어떤 파급력을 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파급력이라고 하는 것, 즉 be aware of the impact the bias has 해서 여러분 여기까지가 끊기고요. 자, bias가 가지고 있는 파급력이라는 거 효과를 알아야 되겠는데 이것은 어디에 영향을 끼치냐면 on our decision making, 즉 우리가 의사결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인생에도 영향을 끼치는 bias가 가지는 그러한 임팩트, 효과나 파급력을 좀 인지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impact 있고요. The bias has가 돼 있어서 앞 뒤에 있는 bias has가 앞에 있는 impact를 좀 꾸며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C가 가리키는 것이 뭐냐면 그래, 너 말이야, 생각부터 바꿔 라는 것이 되겠죠. 그럼 B가 먼저일까 A가 먼저일까 가볼 건데요. 여러분 아마 여기에서 시간이 걸렸을 것 같습니다. 저 과정부터 갈게요. 왜요, 선생님? 과정이 있어야 그리고 나서 이걸 해야 그 결과값이 나올 테니까요. 자, 그러면 then부터 한번 출발해 보면서 검증해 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인식 전환부터 하고 나서 we can choose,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 적절한 the 혹은 debiasing strategy, 즉 반편견 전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즉 인식 전환부터 하고 나서야 우리 전략 짤 수 있어요. 예, 어, 무슨 전략? 이런 거예요. 즉 편견과 싸우기 위한 그런 전략이요. 결국 after we have implemented the strategy, 우리가 말이죠. 어떤 것을 시행했어. 그 전략, 즉 편견을 줄이는 전략을 시행하고 나서야 we should check in. 우리는 반드시 그 후에 점검 좀 하세요. 반드시 check in again. 다시 한번 따져보세요. 자, to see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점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see if 하면 여러분 체크의 의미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따져보세요. 자, 무엇을 따지냐? 그것이 제대로 작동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and the way we had hoped. 우리가 희망하는 그 방식대로 작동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라고 돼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나오는 we had hoped, 우리가 희망하는 방식은 바로 뭐야?
이미 C에서 인식했잖아요. 이거 제대로 해야 돼. 그냥 섣불리 하면 안 돼. 하고 했던 우리가 바라고 있던 인식 그대로의 그 방식대로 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하니까 당연히 B로 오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여러분, A로 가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이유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방금 전에 여러분 B에서 뭐라고 했냐면 검증해보고 체크해보고 또 체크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게 if it did, 만약에 그것이 제대로 됐다면, 그런 식으로 됐다면 we can move on. 예, 이제야 우리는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make an objective and informed decision. 객관적이고 예, 중, 정보가 충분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다면요. 아, 이게 바로 검증 아닙니까? 이게 바로 체크 아니에요? 이게 바로 see if 뭐뭐인지 아닌지 검증하는 거 아닐까요? 즉, 만약에 여러분들이 검증했는데 제대로 됐어? 예, 그러면 그 다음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나아가세요. 자, 그런데 만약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we can try the same strategy again. 다시 한번 하세요. 혹은 implement a new one. 새로운 것을 다시 시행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one이라고 하는 것은 예, strategy, 전략이 되겠죠. 즉, bias를 줄이는 전략을 다시 한번 시행하세요. 그래서 다른 길로 다시 애초에 영 번부터 다시 돌아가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이 노력을 해야 될까요? 예, we are ready to make a rational judgment. 편견 없이 합리적인 judgment, 판단할 때까지 다시 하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어렵죠. 어렵지만 요즘 추세입니다. 정확한 근거는 없지만 조금 더 preferred, 선호되는 순서가 있죠. 그래서 인식부터 먼저 바꾸라는 결정, 해결책을 먼저 앞세우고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뭐예요? strategy. 예, 전략을 짜세요. 그 다음에 점검하세요. 그 다음에 A, 점검하다 보니까 바르게 될 때도 있고 바르게 되지 않을 때도 있죠. 그래서 C, B, A 이렇게 가는 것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십칠 번까지 여러분들이 잘 풀으셨길 바라는데 삼십칠 번 굉장히 까다로운 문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번까지 여러분들이 잘 풀으셨다면 이번 시험이 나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아마 삼십칠 번이 가장 어렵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사 부에서 마침했고요. 사 부가 가장 중요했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다음 시간 여러분, 네, 박지혁 선생님, 예, 어, 선생님의 오 부가 시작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